야, 김해 형님 오늘 좀 하십니다. 예?
내가 본 실력이다 그게.
아, 이게 본 실력이라고. 저번에 조개 잡으러 가가지고 혼자 꽝치가 엄청 약 올리더니만 오늘 사모님하고, 야, 의산 형님하고 세 분이서, 야, 죽인다. 예술이다, 예술. 이게 무슨 일이냐?
자, 반갑습니다. 서민낚시입니다. 오늘은 거제도 지세포방파제 여기 주차장 딱 들어오면 바로 앞에 있는 요거죠. 선창어촌계. 여기 이제 뭐 낚시하는데 1인당 10,000원 딱 투자를 하시고 들어가서 낚시를 하시면 되는 곳이에요. 자, 어제 여기 아시는 형님들이 여기서 낚시를 하시는데 정말 고기를 많이 잡으셨어요. 이제 고등어도 요거 이 정도면 이제는 괜찮네 라는 사이즈가 많이 보이고, 자, 그리고 전갱이 사이즈도 조금 커졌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서 낚시 한번 즐겨 볼게요. 뭐 오랫동안은 못하고 한 2시간 정도 낚시하고 저도 퇴청하겠습니다. 지세포 방파제 앞에 있는 선창낚시공원하고 거기는 무료고, 그리고 여기 주차장 이용료가 뭐 3,000원인가 뭐 그럴 거예요. 자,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또 여기는 또 따로 계산을 해야 되는 데인데 이거는 1인당 10,000원을 주시고 들어가서 낚시하시면 됩니다. 자, 보통 근데 이제 방파제에서 많이 하시죠. 예, 방파제에서 낚시를 많이 즐기시는 분들도 있고, 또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많이 해요. 지세포 최고의 낚시 포인트에 이게 지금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원래는 이름이 영진 낚시였는가? 그런데 여기서 오늘 고등어 낚시 잠깐 한번 즐겨볼게요. 자, 서민낚시 시작합니다. 야, 여기는 정말 시설만 좀 잘 돼 있으면 정말 많은 분들이 이용할 것 같은데, 많이 아쉬운 부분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이 관리가 되고 있는 이 시설입니다. 자, 근데 여기에 단점이 위에 다 지붕이 이렇게 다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캐스팅 하는데 상당히 힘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원래 이제 민장대 낚시를 많이 하시는데, 뭐 민장대 낚시 하시면서 또 이렇게 즐기시는 또 그런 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시면 여기는 구명조끼를 꼭 착용하셔야 돼요. 이거 들어간다. 그래. 야, 입질은 바로바로 오네. 어제부터 해가지고 고등어들이 엄청 많이 나와요. 그리고 전갱이 씨알도 많이 좋아졌고, 고등어도 한 23에서 한 25 되는 것들도 잘 보이고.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거제도에 이 고등어 낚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와, 쫙 끌고 가는데. 와, 이건 고등어 같은데 쫙 끌고 갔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고등어. 아이고야, 고등어 좋다. 딱 이제 요런 거 올라오는 날. 자, 현재 수심은 3m권에서 딱 입질 오네. 지금 뭐 대포근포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와요. 고등어가. 청어는 많이 붙어 있는데 이 생각보다 이 고등어가 많이 안 나와 가지고 조금 아쉽다 이렇게 싶었는데, 역시 지세포는 지세포다. 연안 낚시를 즐기면서 정말 야, 이런 입질, 이런 느낌, 이런 쫙 빨고 들어가는 그런 걸 느끼고 싶습니다 하는 게 바로 고등어 낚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전갱이 사이즈도 생각보다 조금 커졌더라고요. 근데 전갱이가 커가는 그 속도랑 이 고등어가 커가는 속도랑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이 고등어는 정말 먹이 활동도 어마어마하게 하지만 이 커가는 것도 막 쭉쭉쭉쭉쭉쭉. 그리고 지금 여기 나오는 게 지금 대부분 참고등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이렇게 뭐 집에서 드시는 것도 상당히 괜찮을 거예요. 우와, 왔다 왔다. 고등어 이길 바란다. 힘세는 고등어인데, 아, 고등어 같다. 때리는 게 고등어 같다. 아이고야, 전갱이가. 어이구, 이건 고등어 씨야 좋다. 오늘 고등어 두 마리째. 와, 가가재, 가가재. 와, 야, 요거는 전갱이가. 요것도 고등어네. 아이고, 고등어. 요거는 뭐 조금 방생 사이즈 조금 넘어서겠다. 자, 현재 세 마리. <laughs> 또 고등어가 나오는 게 어디야? 야, 그렇지. 또 왔어. 와, 또 고등어. 크, 고등어 천지다, 천지. 어이구, 고등어 천지. 가가재, 가가재. 그래. 와, 뭐 던지면 나오네. 집어만 되는 순간에 뭐, 와, 던지면 나와, 던지면 나와. 아이고, 요거는 뭐 전갱이. <laughs> 요거는 콩전갱이. 또 가가재. 와, 근데 이거 어이카노?
와, 딱 어렵게 논대 전갱이들. 야, 입질 봐라. 이것도 전갱이지. 아이고, 잘 온다. 요거는 고등어 같다. 아, 힘을 쓰는 게 고등어다. 씨알이 조금 되나? 그렇네. 오이구, 야, 치고 들어간대. 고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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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 나와. 아이고, 그래도 고등어 한 30분 정도 딱 집어시키고 나니까 그냥 진짜 던지면 나오네. 딱 한 포인트에 계속 여기저기 치지 마시고, 처음에는 고기가 좀 잘 안 나오더라도 계속 그 자리에. 자, 그러면 계속 거기서 지금 입질이 들어오고 고등어 계속 들어오네요 지금. 물론 치어들도 바글바글바글한데 치어는 좀 제외시키고 밑밥 치면 뭐 어우, 치어들 진짜 엄청납니다. 엄청나. 자, 간다 간다. 아, 한 번 더. 쭉 쭉 쭉 쭉. 아, 쭉 가가라. 아, 죽겠네 진짜. 어우, 이것도 고등어가. 아, 또 역시 고등어. 째는 거 봐라. 막 난리다. 와, 또 요거는 힘센데. 그냥 올라온나? 오늘 고등어 잘 나오네. 아, 끌고 들어간다. 끌고 들어가. 끌고 들어간다. 밑밥 칠라카이. <laughs> 이거는 고등어 맞지? 끌고 들어가는 게 고등어인데 뭐. 아, 아이고, 고등어 입질이 점점 좋아지긴 좋아진다. 확실히 이게 촥 빨고 들어가는 입질이 이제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지난주까지만 해도 입질이 어땠냐 그러면 고등어 입질이 다 요랬어. 막 요랬는데 근데 이번 주 들어서니까 뭐 물론 요런 입질도 있고 아니면 촥쫙 빨고 들어가는 입질도 이제 생기네요. 점점 날이 따뜻해지니까 이 고등어들도 또 멋진 입질을 하는 것 같습니다. 고등어 손맛 뭐 포항 쪽에도 많이 나오는데, 자, 그쪽에서도 즐겨보시고, 또 남해안 쪽에 계신 분들은 포항이 머니까 자, 이쪽 거제도 지세포 쪽에 오셔가지고 고등어 낚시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 지세포 방파제 바로 앞에 있는 여기 뭐 영진 낚시라고 합니다. 주차장 바로 앞에 있는 곳. 자, 여기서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낚시를 해봤습니다. 근데 고등어가 그래도 많이 커졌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뭐 어떤 일부분들은 아, 그래도 아직 작어 라고 할 수도 있고, 또 일부분들은 이 정도 오동통해지기 시작하면 이제 이번 주나 다음 주 정도 되면 고등어가 정말 즐거운 낚시가 될 수 있는 어종이 됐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 자, 그런 사이즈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2023년도에 고등어 낚시의 시작을 이 거제도 지세포방파제 쪽에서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는 지세포방파제입니다.